또 차를 타러 왔습니다. 자, 설치. 아주 오래 걸려요. 아주. 아, 오늘은 그래도 되게 깨끗한 차를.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해요. 와우. 진짜 오랜만이다, 이런 차. 너무 더럽거든요. <laughs> 평소 너무 더러운데 오늘 너무 깨끗해. 우와. 58,000이나 탄 차인데 웬일이야? 놀랐습니다. 와. 자, 이 차는 커뮤나토 flex고요. Flex는 차량이 세워져 있는 곳에 가서 그냥 픽업하고, 그리고 이 할리팩스 안에 코뮤나토 존이 있어요. 세워놓을 수 있는, 주차할 수 있는 존이 있는데 그 안에 어디든 놓고 그냥 떠나면 되는 되게 편리한 차예요. 그래서 저는 그 코뮤나토 존에 있는 차보다는 이 차를 선호하는 게, 장을 보고 왔을 때 저희 집 앞에 그냥 세워놓고 그냥 들어가면 되거든요. 너무 편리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이고 이것도 코뮤나토 존에 차 반납해야 되지, 또 집까지 걸어와야 되지, 엄청 귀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flex를 선호하는데 이 <laughs> 날씨 좋은 여름이 되면 <laughs> 차가 없습니다. 너무 인기가 좋아요. 저처럼 차 없는 사람들이 다 빌려 타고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운전하실 때 보면은 직진 우선은 한국하고 길에 좌회전, 우회전, 직진 차선이 그려져 있는데 그걸 잘 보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직진을 하고 싶은데 어떤 때는 좌측에 좌회전 직진이 같이 되어 있을 때도 있고요. 어떨 때 보면은 우측에 우회전 직진이
At the light, turn left onto Coxwell Street.
되어 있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 잘 보셔야 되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좌회전 신호가 따로 없어요.
In 300 meters, at the roundabout, take the second exit and stay on Coxwell Street.
그래서 그냥 비보호 좌회전 진행하시면 됩니다. 차가 올 때는 직진 우선이기 때문에 비켜주고요. 차가 없을 때 좌회전해 주시면 됩니다. 적응이 잘 안 되죠? 그리고 여기 roundabout, wow, 여기 적응하는데 좀 제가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왜냐면 일단 저기 사람 보이죠? 사람 오니까 무조건 섭니다. 여기 사람 먼저고요. 쳐다도 안 봐요. 그냥 당연한 거. 당연한 거. 그리고 roundabout을 돌 때 차가 오고 있으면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차가 없는 게 확인했을 때
In 600 meters, turn right onto Windsor Street.
내비게이션 많이 많네요. 차가 없는 게 확인됐을 때 roundabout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진입하면 다음 칸에 있는 차들이 제가 가고 있는 동안 절대 진입하지 않아요. 그게 룰입니다. 여기 또 사람 오죠? 네, 섭니다. 자, 여기는 직진하고 직진 우회전 차선이 같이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는 다음 칸에서 우회전을 할 거라서 이 다음 칸 이쪽 차선으로 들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라인에 직진, 좌회전, 우회전이 잘 그려져 있어요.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걸 안 보시면은 다른 차선에 가셨다가 한 바퀴 돌아오실 수도 있거든요. 여기 사람들이 친절하긴 한데 가끔 엄청 화낼 때도 있어요. <laughs> 그렇게 끼어들면. 여기 교통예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선 진입을 하실 때 잘 보고 진입하시는 게
In 400 meters, turn left onto Duncan Street.
길을 돌아가지 않는 <laughs> 그런 좋은 방법이 되겠죠. 네. 제가 동료한테 장비를 좀 가져다 줘야 돼가지고, 아, 되게 아주 전형적인 캐나다 집에 살고 있군요. 부럽네요. 부럽네요. 좋겠다. 나도 이런 데 살고 싶은데. 파킹할 곳을 한번 볼게요. 여기 남의 집 막으면 또 안 돼서.
If your stop is temporary, keep the vehicle key with you. If not, put it back in its holder in the glove compartment. Before walking away from the vehicle, always check that your trip has properly ended in the app and that all doors are locked.
Yeah. I have an exciting thing to say.
Your trip ending is now in progress. If you need more time, please remove the key from its holder in the glove box. Properly ended in the app, and that all doors are locked.
아, 다시 돌아왔어. 다시 돌아왔어. 오케이. 자, 일은 끝났고요. 지금 저 친구가 다리를 다쳐가지고 일단 우리 집에 와서 가져가는 것보다 제가 갖다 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사람 나옵니다. 그냥 씁니다, 바로. 보통은 여기 터치하는 게 있거든요. 깜빡깜빡하고. 근데 없는 곳도 있어요. 그래서 한눈 팔다가는 밤에 사람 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주 살살 조심조심 주의해서 운전하셔야 돼요. 여기는 뭐 과실 몇 대면 일단 사람 치면 끝난다고 보면 됩니다. 그냥 사람 치면 끝입니다. 끝. 아주 조심해서 운전하시면 됩니다. 살살 다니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이제 텍스트나 아니면 전화 받는 거 한국에서는 그냥들 많이 하시잖아요, 운전하면서. 어쨌든 절대 안 됩니다. 여기는 전화 받으려면 무조건 차 세우셔야 되고요. 아니면 무조건 블루투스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런 거 주의하시면 뭐 안전한 운전 생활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더 친절하거든요, 사실. 진짜 많이 친절해요, 한국보다. <laughs> 자, 여기는 사람이 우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사람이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는 상황이면은 뭐 집에 가는 건 꿈 깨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룰이 이렇습니다. 사람들 계속 오죠?